어느 한 골목길, 무언가 불안한 기운이 감드는데 여학생은 결국 빵 셔틀을 자처합니다.
야,
어?
이천 원 있냐?
이천 원? 뭐하게?
뭐긴 뭐야. 네 빵 사 먹이려 그런다.
하지만 그녀는 배부른 탓에 빵을 먹고 싶지 않았죠.
아, 씨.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내놔. 십 초 안에 갔다 오고 싶으니까.
아.
바로 그때 한 어른이 현장을 목격합니다.
야! 뭐하냐 니들? 너 어디 학교야? 나이가 몇 갠데 친구를 괴롭혀?
저 괴롭힌 적 없는데요.
뭐? 시치미 떼지 마. 내가 저기서부터 다 봤어. 그치 친구야? 이 친구가 너한테...
아,
이야기는 이진의 어린 시절로 돌아갑니다.
나도 너희 같은 때가 있었는데.
잠에서 깨어나 보니 주위엔 일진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책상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말이죠.
어.
와, 까야겠다.
와.
까야겠다.
근데 이거 민트 색깔 예쁘다.
그치? 민트 색깔이야.
얼마야?
아, 이렇게 깔까 그러면? 응. 예은! 여기!
Hi, 여기 자리 맡아놨어.
어, 저기 혜지야. 나 앉아있는 거 안 보여?
어?
여기 내 자리인데. 그리고 멀쩡한 의자 놔두고 왜... 난 둘째치고 네 엉덩이에 코 박는 책상이 불쌍하지도 않아?
라고
여기 자리 맡아놨어.
할 말도 제대로 못하는 벽.
대박, 센스 쩔어. 나 감동받았어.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자리를 비켜주는 이진. 그녀는 심지어 친구의 이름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고마워. 진아야.
참고로 내 이름은 이진이다.
사실 이진은 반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받는 찐따였던 거죠.
우리 학교에는 나처럼 아픈 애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나를 알아주는 애는
자리.
아무도 없는 것 같았다.
여기 얘 자리인데.
결국 돌고 돌아 앞자리에 앉게 된 이진.
결국 자리 배치는 의미가 없었다.
학교 생활이 지루하다고 느낄 때쯤 누군가 들어옵니다.
윤수다.
그는 만인을 설레게 하는 훈남 윤수호.
수호야, 여기.
내 자리 거기 아닌데?
그런데 운명처럼 충돌이 일어나고 무언가 설레는 감정을 느끼게 된 이진.
미안.
한편 수호의 자리를 확인한 학급의 일인자 예은.
학교는 마냥 답답하고 지루한 그런 곳은 아니었다.
혜지야,
어?
우리 자리 바꿀까?
어? 어디로? 왜?
아, 나 여기 의자가 너무 불편해서 조금.
아, 그럼 의자만 바꾸면 되지.
눈빛 하나만으로 명당을 차지하는 그녀.
아니다. 잘 됐다. 짱 박혀서 웹툰 보면 개꿀이쥬. <laughs> 바꿔, 바꿔, 바꿔. 빨리, 빨리.
아참, 내가 얘기한 그 병 이름 요즘 애들은 중이병이라고도 하던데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병.
나 또 너 뒷자리다.
이진의 이름을 불러주는 건 친구 수호뿐이었죠.
이진. 이것도 네 거 아니야?
어. 그땐 참 고마웠어.
고마워.
내 이름을 불러줘서.
그녀가 수호의 옆모습을 훔쳐보던 그때 짝꿍 지연이 등장했습니다.
진아. Hi.
짝 됐네.
응. 응.
시간이 지나 이진은 수호가 일하는 가게에 찾아왔습니다.
나는 아직도 한참 모자라지만 조금 괜찮은 어른이 돼서 널 다시 찾아올 때까지 꽤 많은 시간이 필요했던 거야.
네, 어서 오세요.
그곳엔 어린 시절 첫사랑 수호가 있었죠.
아이스 초코 한 잔이요.
네, 사천 원입니다.
저 근데 혹시 저 기억 안 나세요?
하지만 수호는 그녀가 누구인지 모르는 듯 보입니다.
그럴만도 하지.
이진은 학급에서 존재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이죠.
내가 안 보이나? 그런 난 마치 투명인간. 너도 내가 안 보이니?
하지만 그녀에게도 엄청난 존재감을 내뿜던 시간이 있었는데,
진아야, 너 언제 왔어? 음악 수행평가는 잘 봤어?
어, 필기는 괜찮은데 실기를 못 봐가지고.
아니 미쳤다니까? 아니, 아니 거기서 그 노래를 왜 부르는 거야?
필요에 의한 순간일 뿐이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 안경까지 쓰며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이진. 한편 짝꿍 지연은 이진과 함께 언니를 찾아왔습니다.
언니!
어, 왔어?
어, 친구도 왔어. 저번 주부터 짝꿍. 진이야, 이진. 이름 왜 닫아?
어서 와. 이름 예쁘네.
언니, 그, 우리 부탁 하나만 해도 돼?
그녀는 지연의 부탁으로 이진에게 메이크업을 선사합니다.
I know that you thinking about me. I know that you dreaming about me. Feeling like a planet. Around me, around me, I know that you Me, you hate me, body don't you envy, envy me, wanna be in my place.
그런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나 예뻤던 이진.
와, 완전 딴 사람 같다.
친구 얼굴 조망만 해서 어떻게 꾸며도 예쁠 것 같아. 학교에서 인기 많지.
하지만 그녀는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며 고백을 하게 되고,
왜 그렇게 생각해?
다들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언니는 그런 이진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줍니다.
야, 주변 사람들 평판이 좋은데도 다들 자기 싫어한다고 피해망상에 빠져 사는 사람이 행복할까? 아님 미움 좀 받더라도 자기가 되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행복할까?
네?
내가 사회생활 좀 해봐서 아는데 후자가 훨씬 속 편하거든. 어느 정도는 미움받을 용기도 필요하다고. 근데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뭐가 맞는 건지. 암튼 근데 넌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래도 될 나이야.
무언가 망치를 맞은 듯한 이진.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외모에 쉽사리 용기를 내지 못하는데,
야, 그 안경 좀 벗으라니까. 왜? 안경 벗은 게 훨씬 낫다고.
그때 교실로 들어온 수호.
지나가는 애들한테 물어봐라. 야, 윤수! 진이 좀 봐봐. 야, 그래. 진이 안경 쓴 게 나아, 벗은 게 나아?
음, 한번 벗어봐.
어?
어, 너 속눈썹 되게 길다.
이어서 일진 예은까지 이진을 발견하게 되는데,
우리 반에 이런 귀염이가 있었나? 너 좀 예쁘다. 우리 사진 동아리 부원 모집하는데 너도 들어올래?
하고 싶...
저기 번호 좀.
인생을 살아오면서 후회되는 순간들이 있다.
하루는 일진들이 운동장에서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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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게. 하나, 둘. 아, 나 왜 이렇게 돼지냐?
나 요즘 살찐 거 같지?
아니, 별로?
아니야, 쪘어. 송기훈이 나 이한이 같대.
이하늬? 아, 그 모델 이하늬?
모델은 아니고 미스코리아.
그 시각 죄 지은 것 마냥 그녀들 뒤에 숨어있는 이진. 과연 그녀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죄 지은 것도 없는데 떳떳하지 못했던 나 자신이 후회였다.
오늘 소개해드린 웹드라마 찐엔딩은 십 대들의 사랑과 우정을 보여주는 하이틴 웹드라마입니다. 개인적으로 멋진 어른으로 성장한 주인공의 모습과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하다는 대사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하이틴 웹드라마가 보고 싶은 분들께 찐엔딩 추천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지금까지 무리남이었습니다.